안녕하세요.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.
안녕하세요, 드림워커입니다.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오늘 할 주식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이거 왜 갖고 오셨죠?
네. 네. 반도체주 하면서 여기가 국내 이 등주니까 가져왔습니다.
어, 이 등이죠. 근데 어쨌든 일 등은 네, 이 등인 삼 등은 아, 그런가요?
삼성전자, 하이닉스. 삼성은 사실상 없다고 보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
해보시죠.
일단 삼성전, 아, 예, 죄송합니다.
네.
에스케이 하이닉스 보면은 일단 모기업은 에스케이스퀘어, 그러니까 에스케이 계열사이고요. 그리고 기업계 보면은 옛날에 이제 현대전자였는데 당시에 이제 반도체 어려울 때 구십 년대 엘지 반도체 살릴 거냐 현대 반도체 살릴 거냐 주사위 굴려가지고 엘지가 부회장님이 이제 울면서 나오고 정부에서 죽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현대로 넘어가고, 현대전자가 중간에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꼬꾸라졌다가 당시에 주가 백 원대까지 떨어졌어요. 그렇다가 살아나가지고 현재는 한 시총 삼, 사 위 되는 에스케이 계열사가 됐고요. 이제 점유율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인텔의 낸드 사업 흡수해가지고 세계 반도체 시장량 디램 이십팔 퍼센트, 낸드 플래시 이십 퍼센트 수준이고 시총 육십이 조고 애도 지금 외국인 많이 하고 있어요. 주가 이렇습니다. 주가 일봉이 되게 안 좋아요.
네.
지금 그래서 반등 하나 이렇게 봤죠. 지금 월봉 보면은 월봉도 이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거 좋은 위치가 아닙니다.
삼성전자랑 에스케이를 왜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는 거죠?
반도체 디램 가격이 내려가는 걸 멈추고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, 그렇게도 보는 것 같기도 해요. 보면은 그러니까 시총 육십삼 조 정도 되는데 영업이익이 어쨌든 칠 조, 나름 뭐 퍼 팔에서 구. 근데 지금 문제가 사 분기 보면은 대규모 적잖아요.
마이너스로 바뀌었네요. 네.
예, 지금 가격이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좀 애매한 게 있어요. 지금 보면은 디램 가격이 한 사 달러 하다가 디디알 포 팔 기가 기준입니다. 그러다가 지금 반토막이 났잖아요. 내가 파는 제품이 반토막이 났어요. 웬만한 일반 제조업에서는 버틸 수가 없죠. 그럼 물론 이거는 현재 그 시월 기준이니까 이천이십이 년 요새 얼마나 하냐 하면 저기 디램 exchange 그냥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 봤을 때 이제 팔 기가 대충 보면 그냥 이 달러. 그래서 그쵸, 디램이 아, 환율 따지면 환율 더 내려갔으니까.
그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건가요? 아, 삼천 원이네. 환율 따지면.
그리고 여기 수출기업이잖아요. 천사백 원대 팔다가 지금 천이백 원까지 내려갔으니까 좋지 않죠.
근데 왜 우리는 저 가격에 못 사나요?
저희는요 역마진 붙어서 제조가
그래서, 그래서 십 얼마나 만 원, 아니 삼만 오만 원 이렇게 되는 건가요?
도매가잖아, 도매가. 어쨌든 그래서 이 가격을 반도체는 주의깊게 보는 게 좋은데 아무튼 지금 내려가 있어서 좀 어렵고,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디디알 파이브 에스케이 하이닉스 디디알 파이브를 동작속도 초당 팔 기가바이트 이상으로 해서 뭐 만든다. 근데 역시 주력은 디디알 포입니다 현재. 그리고 좀 문제가 이 공장이 중국에다 투자를 했는데 미국에서 중국에서 만든 거 안 받겠다 이렇게 봉쇄를 해버렸거든요.
네, 그쵸.
그래가지고 되게 좀 애매한 상황이 있어요. 하이닉스 우리도 만들어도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이게 걸리다 보니까 이거 자체가 리스크가 돼가지고,
하이닉스는 이전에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한 거잖아요.
그쵸, 미래를 보고 일단 투자를 했죠.
근데 실패한 거잖아요.
둘째 이제 중간에 껴가지고, 네 맞아요.
엄밀히 따지면. 그러니까.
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.
음.
이거 자체가 리스크예요 일단. <laughs> 역사 보면은 에스케이그룹 이제 인수하기 전에 그 말이 있었어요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떤 현대그룹이잖아요. 따지고 보면 현대중공업이 가져가는 거 아니냐 막 이런 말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현대가 안 했고요. 그리고 어쨌든 이게 현대전자 엘지 합쳤으니까 엘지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런 말도 있었어요. 엘지도 이제 반도체 좀 하고 나면 어쨌든 삼성 반도체 하니까 구색이 맞잖아요. 근데 엘지에서 그때 무슨 말을 했냐면은 당시에 멘트로 우리는 반도체 없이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 라고 경영진 누군가가 했습니다. 어, 희대의 뭐 아무튼 네네, 그분이 그때 경영, 같은 경영진이 이제 스마트폰 늦게 한 같은 경영진이라고 합니다.
실패였네요. 그 얘기하고 내보냈나?
아, 아무튼 이제 그래서 엘지가 안 가져갔어요. 그래서 에스케이가 가져갔고 당시에 이제 에스티엑스가 한번 발을 담그려 하다가 에스티엑스도 발을 뺐죠. 에스케이텔레콤이 참여해가지고 삼조 사천억에 이제 입찰해서 가져갔고요.
저런 거 보면 싸게 가져간 거네요.
싸게 가져갔죠. 왜냐면 그 다음에 한 해에 막 십조 넘게 벌었어요.
그러니까요.
잘 가져갔고 에스케이그룹이 어떻게 잘 가져갔고 갑자기 이제 호황이 됐어요. 그래서 이천십사 년 영업이익 오조, 그리고 이천십오 년 영업이익 오조, 이천십육 년 영업이익 삼조, 그 십조를 뽑았죠. 그리고 중간에 이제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엘지 실트론을 또 육천이백억을 사고도 붙이고 또 잘 되고 하니까 보면 이천십칠 년에 매출 삼십 조에 영업이익 십삼 조를 기록했고요. 이게 기술 자체는 반도체판 웨이퍼라는 게 있어요. 그 웨이퍼 판에서 많이 만들면 됩니다. 그러니까 웨이퍼 하나에다가 백 개 만드냐 아니면은 이백 개 만드냐, 그 이백 개 만들면 두 번 거거든요. 그 기술을 주면 돼요. 많이 만드는 자가 강자고 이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 세 개 회사가 강자, 강자라고 합니다. 이쪽 분야에서는.
네.
어쨌든 호황을 맞았고요. 돈을 많이 버니까 이천이십 년 인텔에서 낸드 플래시를 십조를 주고 샀습니다. 어마어마한 큰 돈이죠. 그래서 원래는 디램 쪽만 하다가 약간 낸드 플래시 점유율이 올라간 게 인텔을 사서 그래요. 그 사업부를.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은 인수한 다음에 이게 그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인수했을 때 각 국에다가 이제 허가받는 것처럼 반도 이것도 이제 각 국에다 허가를 받아야 되나 봐요.
음. 미국이 허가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미국 받고 그러니까 유럽 막 이렇게. 근데 중국도 껴있고.
음.
근데 문제는 중국이랑 미국이랑 지금 사이가 안 좋잖아요. 반도체국이기 때문에. 근데 이걸 중국에서 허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되게 좀 웃긴 상황이 되는데 제재를 받는데 내가 쟤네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허가를 해줘야 되는 생각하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근데 우리 중국에 또 투자를 한 거죠.
음. 그죠. 공장을 지었으니까.
예, 그래서 봐줘야 되나 이러다가 이제 조건이 뭐냐면은 허가를 해줄 텐데 중국에 있는 반도체 다른 업체를 좀 지원을 해줘라, 이렇게 이 조건부 허가로.
근데 미국에서 또 그 곱게 안 보죠.
좋게는 안 보죠. 그래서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 허가가 이제 뭐 이래서 마무리돼서 인수 작업이 끝날 거다라고 해요. 그래서 생각보다 인수 결정한 다음에 한 사, 오 년 걸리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것도 엎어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뭐 중간에 뭐 문제 있으면 엎어지는 거죠.
네, 중국이 안 하면 엎어지는 거죠.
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보면은 와이엠티씨라는 회사가 좀 유명한 중국 반도체 회사인데 어쨌든 중국에서 어떤 특정 기업 하나 찍고 얘네 도와줘라 이렇게 찍었어요. 그래서 그 기업을 키울 겁니다. 뭐 그런 게 있고요. 주주 보면은 에스케이스퀘어, 에스케이텔레콤의 중간에 밑에 자회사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국민연금 자기 주식 이렇게 있고요.
국민연금은 어디 안 들어간 데가 없네요.
어, 그죠. 다 들어가죠.
네, 쓸데없이.
아, 제가 에스케이스퀘어 조금 헷갈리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의 자회사인지 아니면 모회사 쪽인지 나중에 다시 확인해 볼게요.
네. 네.
그리고 에스, 제가 하이닉스 진짜 투자 안 하는데 이유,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은 이게 하락닉스라고 해서 주식이 진짜 어려워요. 아니, 사면 물려요. 이게 중간에 한창 어려울 때 막 백 원대 갈 정도 있었지만은 애가 시총은 높긴 한데 주가가 되게 굉장히 어려운 주식입니다. 하는 걸 추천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이렇게 오른 지 많이 안 됐어요. 어쨌든 시총은 삼 위 현재.
네.
육십 조니까 사 위가 삼 위하고 우리가 아는 게 에스케이텔레콤이 삼십사 위 정도입니다. 십 조. 회사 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디램 낸드 중심으로 열심히 만들고 있고 파운드리 사업도 하고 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좀 중요한데 생산시설이 국내랑 중국 소재인데 국내에서 뭘 만들고 중국에서 뭐 만들지도 좀 보긴 해야 되거든요. 중국 제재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랑 중국이랑 좀 싸울 때 예, 삼성 모르겠는데 하이닉스는 좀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아요.
눈 줘봐야죠.
이상입니다.
그럼 앞으로 하이닉스의 발걸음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하이닉스가 지금 사 분기 적자 났잖아요.
네.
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좋다고는 소리가 안 나와요. 그리고 약간 삼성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둘 다 감산이라고 하거든요. 투자를 조금 더 지연시키고, 그러니까 여력이 그렇게까지 많다라고 보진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중간에 인텔 지른 것도 있고, 그래서 투자하는 관점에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 하이닉스가 전통적으로 기세를 타고 내려가면 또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거든요. 어느 정도 보류?
보류.
네.
어, 플러스님 같은 경우에?
아마 관망일 거예요.
엄마, 알겠습니다.
네, 마칠까요?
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드렸습니다.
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